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사이버트럭에 대한 흥미롭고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이 진짜 작업용 트럭이 아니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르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다호에서 농장을 운영하는 스미스 가족입니다. 스미스 가족은 틱톡 채널을 통해 농장에서 사이버트럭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영상에서 사이버트럭은 도구를 운반하고 이백사십 볼트 용접기, 플라즈마 커터, 공기 압축기 등 다양한 장비를 작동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스미스 가족에 따르면 사이버트럭은 일상적인 농장 작업을 아주 잘 견디고 있으며 큰 평평한 적재함과 같은 기능들이 매우 유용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이버트럭은 테슬라 비평가들로부터 많은 오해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이버트럭이 비를 맞으면 안 된다거나 세차를 하면 안 된다거나 아주 완만한 경사도 오르지 못한다는 주장들이 있습니다. 특히 알 사이버트럭과 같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사이버트럭을 지속적으로 비판하는 글들이 올라옵니다. 이러한 비판 중 일부는 스미스 가족의 틱톡 영상 댓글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이버트럭으로 용접을 하면 배터리가 금방 방전될 것이라는 주장에 대해 스미스 가족은 후속 영상에서 사이버트럭의 배터리 팩이 매우 커서 전동 공구를 오랫동안 작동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의 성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프로드 모드와 같은 업데이트가 이를 증명합니다. 또한 실제 사이버트럭 소유자들의 경험담도 이러한 오해를 풀어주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많은 비판과 오해를 받고 있지만 실제 사용자들의 경험과 테슬라의 지속적인 개선을 통해 이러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스미스 가족의 이야기를 통해 사이버트럭이 얼마나 유용한 작업용 차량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